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마녀의 집 하이라이트 모음집입니다. 스포일러와 갑툭튀 주의해주시고 혹시 본 영상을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 더 즐겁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응? Game over. 뭐야? 뭐야? 왜? 왜 죽어? 왜? 저거 그거잖아. 무한도전. 무한도전에서 나오는 그 편 아세요? 무한도전에 보면 점점 문제 틀리고 할 때마다 점점 방이 좁아지는 게 있어요.
오, 야, 이거 엄청
응? 어떻게 하는 거지? 피를 안 밟으면 되는구나. 나의 방까지 오렴. 어떻게 감? 선물 상자 더미에 곰인형이 기대어 있다. 곰인형을 줍는다. 응? 응? 그러면 아까 먹은 곰인형 바구니에 넣어보면 손발이 걸려서 아, 가위로 팔다리를 자르는 건가? 그러네. 으. 곰인형 몸통을 손에, 몸통을 손에. 아, 곰인형이 화가 났어요. 미안해, 친구야. 아, 미안해, 친구야. 곰인형이 화가 많이 났어요. 아, 미안해. 어! 어떡해? 일단 도망은 쳤거든요. 어떡해? 나가면 그대로 있는 거 아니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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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장 한번, 저장 한번. 어떡해? 이건 뭐야? 곰인형의 손발이 떨어져 있다. 가져가자. 여기까지 하고 또 저장. 무한 저장. 무한 저장해. <laughs> 무서워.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있다. 말을 걸게요. 아, 바쁘다, 바빠.
아, 고마워. 손이 도마 위로 끌려갔다. 아씨, 곰인형 손 줬어야 되는데. 마침 손이 부족했는데 말이야. 어딘가에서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다. 여기 뭐 있었지 않아 방금? 소리가 났다. 아닌가? 잘못 봤나? 아무것도 없다. 일단 세이브 한번 또 하고 올게요. 왜냐면 난 쫄보니까. 싸늘하다. 쟤 공격할 것 같은데? 아닌가? 기사가 움직이려나? 안 움직이네. 나비를 떼면 거미가 공격할 것 같은데? 색을 구분할 수 없다는 말이 있다는 건 얘 대체품을 갖다 놔야 되는 거 아닐까요? 떼볼게요 일단. 떼지네? 근데 뭔가 소리가 들려요. 열리지 않는다. 웃긴 이야기. 옛날 옛날에 어느 돈 많은 부자가 큰 보물을 손수레로 옮기고 있었어요. 그런데 손수레가 숲속을 지나던 도중 망가져버려 곤란해하고 있던 도중 때마침 사냥꾼과 개가 그 길을 지나갔어요. 부자는 사냥꾼에게 손수레를 잠깐 지키고 있어달라고 부탁했고 사냥꾼은 부탁을 들어주기로 했어요. 부자는 망가진 손수레를 대신한 수레를 구하러 가고 사냥꾼은 부자의 부탁대로 보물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늦은 밤이 되자 사냥꾼은 집에 있는 늙은 어머니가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냥꾼은 그의 개에게 손수레를 지키라고 명령하고 어머니의 상태를 보러 집에 돌아갔어요. 부자가 돌아오자 개가 손수레를 지키고 있어서 부자는 개의 주인에게 사례로 은화를 개의 입에 물려주었습니다. 개는 집까지 달려가서 주인에게 은화를 주었습니다. 그걸 본 주인은 크게 화를 냈습니다. 손수레를 지키고 있으라고 했는데 너는 거기서 은화를 훔쳤구나. 주인은 개를 죽여버렸습니다. 너넨 이게 웃기니? 몇 월 며칠 뭐뭐구에서 뭐뭐씨의 집이 전송. 사건 현장에서 뭐뭐씨와 아내 뭐뭐씨의 시체가 발견되었다. 시체에는 찔린 상처가 있어 누군가가 두 사람을 살해 후 건물에 불을 질렀다고 보고 있다. 또한 사건 후 뭐뭐씨의 외동딸인 엘렌, 당시 7살, 이 행방불명으로 경찰은 엘렌이 얜가? 주인공이 엘렌인가? 비올라인데 주인공 이름은? 거울 있어요? 아! 거울 있어요? 아! 여기 누가 또 있네요.
안녕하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을게요 일단.
도망가. 아, 맞네. 어? 잘못했다. 저쪽에 있을 것 같은데 저렇게 밀면은 못 열게 아예. 어? 밧줄 여기 있네? 까비요. 아, 그거 주는 거야? 고마워. 이거 줄게. 읽으면 죽는 책을 손에 넣었다. 읽고 싶은데 읽어볼까요? 어? 아! 나비를 꽂으러 갑시다. 무서운디? 아까 걔가 어? 어? 뭐지? 웃긴 이야기 한 번 더 읽어줄까요? 화난 것 같은데? 안 웃겨? 이제 안 웃겨? 한번 들어서? 미안해. 이거 개구리니까 개구리가 뽀뽀해달라는 것 같은데? 개구리 왕자. 개구리 좋아해? 일단 뽀뽀 안 해줄게요. 나중에 해줄게요.
딱 기다려.
개구리야 건너줘. 또잉? 또잉? 어딘가에서 문 열리는 소리가 났다. 또잉? 또잉? 착하구나.
안녕하세요.
어, 안녕. 개구리는 싫어하고 있다. 억지로 넣어. 미안해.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다. 문을 연다. 어, 개구리야 미안해. 진짜 미안해. 그래도 내가 살아야 되지 않겠니? 어? 보셨어요? 고양이 석상. 석상. 고양이 석상. 얜 진짜 고양이네. 자, 잠깐 무시하지 말아줘.
응? 뭔가 내가 놓친 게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뭐 숨겨진 방이 있었나? 뭔가 놓친 것 같은데?
그렇게 우리의 오다해는 존재하지 않는 놓친 것을 찾아 약 20분간 맵을 다시 돌았다.
아, 공략 봤습니다. I got it. 이거 눈을 찌르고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였어요. 한쪽은 감은 눈, 한쪽은 뜬 눈. 요렇게 하는 거였네. 개 쉬운 거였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응, 나 쳐다봤어. 아? 아? <laughs> 아? 너 씨, 너 아까 나 쐈지?
진실의 방으로.
나는 태양이기도 하고 모래이기도 하고 새이기도 하다. 나는 무엇인가? 태양이면서 모래이면서 새. 남성인가? 남성인가? 끄덕. 틀렸다. 시계인가? 태양이면서 새이면서 모래? 해시계. 끄덕. 정답이다. 태엽이 떨어졌다. 뭐야? 이렇게 그냥, 아? 태양은 해시계, 모래는 모래시계, 새는 뻐꾸기 시계. 뭐야, 이렇게 찍어서 맞춰줘도 되게 해놓으면 어떡해? 왜 이번엔 안 죽였어? 남자인가? 했을 때. 예! 했을 때, 어? 죽였어야지. 왜 이번에는 날 살려보냈지? 애송이? 악보는 파란 눈이 보고 있다고 했죠. 그러면 흑발이 보고 있는 여기. 아, 천재인데? 오선지를 손에 넣었는, 그냥 그대로야? 아, 씨, 깜짝이야. 시계, 어? 안녕.
안녕하세요.
나를 무시하는 거야? 열게요. 그래. 뭐야, 끝이야? 아, 사람을 함부로 무시하면 안 되지. 말을 건다.
오른쪽으로 가라고 화살표가 되어 있지만 무시합니다. 이상한 냄새가 난다. 식욕을 자극하는 냄새는 아닌 것 같다. 뚜껑 열면 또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냄비를 본다. 거무칙칙한 소시지와 빛바랜 양배추 스프가 끓고 있다. 멀쩡한 음식이긴 하네요. 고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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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해줘. 아! 어떡해. 뭐야 너 이 새끼야. 이 새끼 뭐야? 아씨. 일단 이 젓가락으로 뒤적여 볼게요. 아, 또 따라왔어 쟤. 볼게요. 왜? 해골아 왜? 뭐 할 말 있어? 뭐 한 풀어줄까 너도? 누군가가 계단을 내려오는 소리가 들린다. 어? 54? 54321? 시간 안에 돌아왔나봐요. 누군지 궁금한데. 한번 죽어볼 걸 그랬나? 고마워. 문이 열렸어요. 응. 날 봤어요. 야, 여기가 최상층인 것 같네. 뭐야, 벌써? 너무 잘하는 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녀의 집이라는 쯔꾸르 공포 게임을 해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잼민티비의 오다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안녕하세요. 잼민티비의 오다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쯔꾸르 게임이라고 만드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그 만든 게임으로 공포게임 마녀의 집 해보겠습니다. 여자아이가 놀러왔다. 금발을 세 가닥으로 땋은 귀여운 여자아이. 난 두 가닥이 아닌가? 나 두 가닥이야.
내 얘기 아니야. 가자. 건드리지 말랬죠? 시간을 가리키는 것은 건드려선 안 되네. 늙은 나무가 건드리지 말랬죠? 말 잘 듣죠? 건드려 볼게요. 못 참지, 이거. 원래 늙은 나무도 그렇고 늙은이의 말은 무시하면 안 된다 그랬거든요. 무시한 자의 최후였죠, 방금. 괜히 오래 산 게 아니거든요. <coughs> 약, 너 약 안 가지고 있어? 뽑아내는 방법도 꺾는 방법도 둘 다 오른 X하는 방법. 뽑는 게 정답인 건가 그러면? 뽑는 게 두 번 나왔는데. 두개골 있네요. 가져가죠. 두개골 컬렉터. 아까 뭐 한다고 했죠? 뽑는다? 우지끈. 내가 뽑혔네요. 다음. 나 뭐 있나? 두개골이 두 개 있는데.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꺾는다. 죽였네요. 그랬더니 하얀 꽃잎이 떨어졌어요. 가져갈게요. 누군가가 철창에 달려들었다. 어이, 그걸 넘겨. 가루를 줍니다. 창철 사이로 백회색의 가루를 넣었다. 누군가가 빠르게 가루를 손에 쥐었다. 아, 아, 이런 맙소사. 그게 없어. 그게 없으면 피울 수 없잖아. 아, 이렇게인가 보다. 오른쪽. 그 다음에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이렇게 하면은 정면 왼쪽 오른쪽 하면서 이렇게 달팽이처럼 이렇게 미로처럼 쭉쭉쭉 들어가면서 정면 왼쪽. 맞나 보다. 맞나 보다. 맞나 보다. 고! 아씨. 어? 이번엔 따라 들어와? 나가자마자 바로 달려서 저 가운데 병 있는 쪽으로. 아! 이슈, 이슈. 저기가 딱 깨지면서 멈추는데 그때를 잘 봐야겠다. 아! 안 들어가지는 건가 아니면? 따라오는 거니까 한 바퀴 돌아야겠다 그럼. 개빨라. 아, 개빠른데? 하자마자 뛰어.
아, 잡히는데 이거. 아까보다 조금 더 멀리 가긴 했는데 잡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살짝 멈칫했는데. 아, 조금 모자랐어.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게 누르고 있으면 되는구나, 그냥. 난 계속 이렇게 했네. 이렇게 하니까 빡셌구나. 그냥 누르고 있으면 계속 뛰네요. 바본가? 이러면 충분할 듯? 충분하네. 아, 뛰는 걸 제대로 못했습니다. 아, 능지 이슈. 근데 이제 뭐 어떡하지? 돌아가 볼까?
안녕하세요.
아닌데. 작은 손목시계. 응? 옥파이프. 응? 얘가 왜 여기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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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을 떨어뜨리고 말았다. 나 어딨어? 구두 신으면은 빨간 구두 국룰이죠? 신으면은 춤추면서 미치죠? 응. 신으면 죽죠? 아! 죽고 몸에 합쳤다. 인형을 손에 넣었다. 아, 따라오지 마세요. <laughs> 따라오지 마세요.
나는 병으로 죽는다. 그러니까 그녀의 몸을 가지기로 했다. 그녀의 몸으로 살아가기로 했다. 좋네. 왜냐면 우리들 친구니까. 나에게 몸을 주는 거네. 친구니까. 그러니까 오늘도 놀러 온 거지? 그렇지? 비올라.
아, 씨. 오. 아! 비올라에게 어제는 화내서 미안했다. 숲속에는 마녀가 살고 숲을 헤매는 아이를 납치한다는 옛날부터의 전설이 있어. 그 친구의 집이 숲 근처에 있다고 하니 걱정이 되는 거야. 그 친구가 엘렌이던가? 그 아이의 집에. 아빠? 아빠? 비올라? 비올라, 괜찮니? 어디 다친 데는 없고? 하, 다행이다. 네가 너무 늦도록 돌아오지 않으니까 숲속을 찾고 있었단다. 어쨌든 무사하니 다행이다. 비도 내리고 있으니 얼른 집으로 돌아가자. 뭐야? 가지마, 가지마. 고개 숙여라, 비올라. 우와, 총을 쐈어요. 도망가. 네, 여기까지 쯔꾸르게임 마녀의 집 해봤습니다. 재밌네요. 나쁘지 않았네요. 이제 쯔꾸르 게임도 자주 해야겠다. 유파.
끝난 줄 알았지? 하지만 이제부터 시작이야.
아빠를 안 만나네요, 아직. 가지마. 구해줘. 정말 끈질기네. 언제까지 쫓아올 거야? 이제 곧 그 몸은 죽을 텐데. 가지마. 돌려달라고? 싫어. 이 몸은 아픈 곳이 아무데도 없는 걸. <gasps> 뭐야? 이미 몸을 뺏긴 거야, 마녀한테? 제가 그러면은 원래 비올라야? 원래 주인공이야? 이미 내게 준 몸이잖아. 어째서 돌려줘야 하는데? 안 그래? 비올라. 내가 불쌍해 보였던 거겠지. 병에 걸려서 침대에서 움직일 수 없었던 나. 그래서 내 마법으로 우리의 몸을 바꾼 거잖아? 하루 동안만? <laughs> 그런 약속을 했었던가? 내 힘으로 나를 가둬버린 건 깜짝 놀랐지만 소용없었네. 왜냐면 내 집인걸? 내가 죽을 리가 없잖아. 그 집은 계속 나를 안내해주고 있었으니까. 내가 여기서 나갈 수 있도록 말이야. 그러면 주인공이 지금 잘못 들어와서 탈출한 게 아니라 마녀가 지금 자기 집에서 탈출을 한 거네요. 몸을 빼앗고. 개소름. 미쳤다. 아직도 안 죽은 거야? 내 몸이지만 정말 끈질기구나. 아, 혹시 아버지가 신경 쓰여서 죽지 못하는 거야? 나 알고 있어. 비올라의 아버지. 두 명뿐인 가족이지. 너의 기억이 몸에 남아있어. 상냥해 보이는 사람이네. 직업은 사냥꾼인가? 일부러 편지까지 챙겨주고 좋은 아버지네. 네가 없어지고 난 뒤의 일이 걱정되는 거지? 괜찮아. 내가 비올라의 몫만큼 사랑해줄게. 비올라의 몫만큼 사랑받아줄게. 그러니까. 비올라? 비올라, 괜찮니? 어디 다친 데는 없고? 뭐야, 왜 그... 어, 아, 빠. 총 쏘는 거야? 그, 저... 오지마, 이 괴물아! 야, 너무 슬퍼.
야, 이건 아니지. 야, 이건 아니지. 소름 돋네. 아까 진엔딩 보기 전까지는 그냥 나쁘지 않네 라고 했는데 진엔딩 보니까 진짜 소름 돋네.